예, 반갑습니다. 나루엔입니다. 아.. 프레디의 피자 가게 3. 한번 공략을 시작해 보도록 합시다. 예. 1일차부터 처음부터 끝까지 가보겠습니다. 타이밍 잘 맞춘 거야. 지금 온 사람은. 커밍 순. 이게 내, 대략적인 내용이 신문 기자가 이제 취재를 하러 왔대요. 대충 그렇게만 하시면 됩니다. Hey, hey, 기본적으로 이쪽에 시스템 참, 시스티비 참, 오디오 참, 아 또, 머리 아프겠다. 이게 굉장히 짜증나는 게 중간중간에 그 삐이 이 소리가 죽을 때마다 계속 죽을 때마다도 아니죠. 그냥 계속 그걸 듣다 보니까 너무 짜증나는 거예요. 문 닫고 Come sure no the corner, corner. But you'll also be a part of the show. i will make it feel really authentic, I think. Uh now let me tell you about what's new. We found another set of drawings, always nice, and a foxy head, which we think could be authentic. Then again it might just be another crappy cosplay. And we found a desk fan, very old school, metal though. Watch the <laughs> Hello, a no man gets a 와 어? 어? 어, 어, 안녕 하 세요？아, 이게 신 기한 어, 게 아씨 아, 오디 오가？안 부셔 지네？이게 나중 에 나이트메어 모드 에가 면은 오디 오가？두 번쓰 면？한 번이 고장 나요？왔 더헬리야왔더 안녕 안 고장 나 네요？오디 오가 Uh, 짱 좋네요. 아무도 안 와요. Uh, uh, 아, uh, 또 이렇게 긴장 키고 있다가 <laughs> 죽는 거 아니겠지? 이걸 수사하러. <laughs> uh, vintage, 또 괜히 이거 멍 때리고 있다가 <웃음> 죽는 <웃음> 거 <웃음> 아니죠? 1일차인데 <laughs> 그것도 공략 <공약> 방송에서 1일차에 <laughs> 죽는 거 아니죠? 그건 아니 안 돼. 틀렸어 아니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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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죽을 뻔덕지라도 있어야 죽지. <laughs> <laughs> 뭐저 전화 끝나니까 4시야. <laughs> 전화, 전화를 얼마나 오래 하는 거야. 지금 12시부터 새벽 4시까지 제가 4시간 동안 혼자 쭈절쭈절 됐어요. 말입 말이나 됩니까, 이게? Hi. Hi. 30년 후, 라는 이야기가 있어요 어? 방금 전에 뭔가 이상한 소리가 와 처음에는 오디오가 고장이 안 나네 완전 좋네요 첫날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되겠는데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어서오세요. <laughs> 방어야, 애들이 와야 하지. 첫날에는 아무도 안 와요. 아이고, 뭐 12시까지 자요. 이맨 처음에 이렇게 보여주는 게. 근데 이거, 내가 그 해피엔딩을 볼수 있나? 항상 배드엔딩만 나와서 2일 밤? 2일 밤도 별거 없어요 하하하 <laughs> 알겠습니다 어? 이게 뭐야 나 이쪽 처음 봐요 뭐시 이것이 어? 어? 이쪽으로도 갈수 있구나 이쪽으로도 갈 수가 있네요 오예 가자 아이씨 따라가면 안돼딴데 가고 싶다 저희 가면 나 죽어 솔직히 프레디 3가 프레디 2보단 쉽죠 솔직히 프레디 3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그 프레디 2가 말도 안 되게 어려워. 난 진짜 프레디 2가 그렇게 아 하... 씨. 우와, 뭐야 이거? 이게 뭐라고 쓰는 거야? BB BB 뭐라고 하는 비비빅? 비비빅? 아이씨 결국 죽어야 되나? 결국 죽어야 되나? 아유야야야야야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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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어서오세요 아이 미니 게임 따위에 쫄아 가지고 있시? 씨 미치겠네. 진짜 문 막고 프레디가 사람들이 많이 봐. 아마 여기쯤 있지 않을까? 여깄네요. 갔다. 이틀밤이? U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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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uh, we'll, we'll 이틀밤에 컨트롤 할게 뭐가 있어요? Sure okay. uh, uh, 이틀밤에 컨트롤이 uh, 할게 있나요? Bear, Nita. Uh, Nita 잘 모르겠습니다. 뭐 천장 으로？이 쪽 으로？막 뛰어 오면 은 내가 죽을 수도 있 어, 뭐 이쪽 으로？막 뛰어 왔다 늑대 확인 이틀 밤 에는 오디 오가 고장나 는 것도 아닌데, are set to turn and walk towards sound sheet. This is an easy and hands-free approach, making sure the animatronics stay where the children are 아, value. To change the animatronics to suit mode, insert and turn firmly the hand crank provided by the manufacturer. Turning the crank will recoil and compress the animatronic parts around the room providing room to Please make sure the spring locks are fast We'll Hello. 어, 천장! 어, 천 어, 소리가 들렸는데? 천장 소리가 들렸는데? Hello? 이게, 그, Hello? 오디오에 제약이 없어지니까 되게 그렇다. 예, 반가워요. 오디오에 제약이 없어지니까 이거 다섯 번만 하면 되잖아. 원래는 이 화면이 지지직거릴 때마다 오디오를 한 번씩 눌러줘야 되는데 Hello? 내가 이거 그냥 계속 눌러도 되다 보니까 어잉? 아, 저 소리 너무 싫어. 저 주전자 끓는 소리. 비디오 에러. 하이. 하이 쳐주고. 고치고. 아, 천장 소리를 잘 들어야 돼. 내가 소리에 민감하지 못해서 맨날 소리 플레이에 당합니다. 특히 프리즈2에서는 사운드 플레이에서 자꾸 망했어 Hello? 천장 올라가는 소리를 Hi. 잘 들어야 됩니다 두째 날쯤 되면은 오디오가 네번까지쓸수 있네 이게 점점 오디오가 빨리 고장나네요 아 왔어 한번더한번더 Hello? 갔다. 왔냐? 어, 천장. 있다. 맞다 안녕하세요. 이 간나 새끼. 우리 집에 올 생각은 말라. 빨리 가. 이거 원래 5일 밤쯤 되면 진짜 빨리와 만 알면 어려울 게 없네요. <laughs> 이틀째. 예, yeah, 6일 밤 있어요. 커스텀도 있어요. 아씨퍼 퍼플 가이가 있네요. 이거 어쩔 수 없이 죽는 거밖에 없나? 이걸로 뭐 어떻게 안 되나요? 가짜 분해돼 있었다. 다른 거를 눌러도 그냥 죽어요. 어, for me 싫어. 아씨 죽어야 되는 건가? 어쩔 수 없죠. 갑시다. for me 안 돼요, 안 돼요. 아, 아이씨, 한번 찍고 가야죠. 에러, 에러, 안 돼~ <웃음> <웃음> 3일째? 제발. 오케이. 어이씨. 화면 잘 맞죠? 근데 마우스가 왜 이래. 깜빡거려. 안보여. 잠깐만. 잠깐만. 마우스. 마우스가 안보여. 뭐요 보여. <목소리> <목소리> 아 잠깐만 마우스가 안 보여. 내 마우스 어디 갔어? 에, 아니요, 내 마우스 안 보여. 환경 설정, 에, 아니, <목소리도> 아니. 흐, <Gerilim 목소리도> <laughs> 아. 마우스 포인터 <보이터> 보이기. <목소리도> 어, 보이긴 보인다 이제. <목소리도> 하이. <목소리도> 아, 뭔가요 이것이? 여기다도 한번 쳐주고, 빨리 입고 맞고. 됐다 아이씨 3일째가 어렵지가 않아서 다행입니다 큰일날뻔했어요 아까 반짝반짝거릴 때는 캠 5에다가 안녕 안, 안 쳐주고 곰돌이 올 때는 캠 2에다가 안녕 쳐주면 됩니다 아씨 깜짝이야 늑대 있는 줄 알았네 씨. 그 프레디 프레디는 그 중간에 어이구 깜짝 놀래라 하면서 화면 바꿔버리면 뛰쳐 나와요. 여기다 맞춰 놓이 주전자 끓는 소리가 들리면 뭔가가 온다는 뜻입니다. 이 주전자가 끓는 소리가 들리면 뭐가 오는 거야? Hello. 그냥 안녕 쳐주면 돼요. 별거 없어요. 폭신은 폭시는... 그니까 주전자 끓는 소리 맞잖아. 폭신은 여기, 요, 요, 요게 가끔씩 와. 보면 안 돼요. 이 화면이 멀쩡하다가 한 번씩 지지직거려요. Hello? 안녕 쳐주고, 폭시 확인하고, 바리케이션 먼저. 그 다음 카메라. 아, 근데 아까 반짝반짝거렸을 때 보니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오기 때문에, 조 주의해야 합니다. 아, 빨리, 아, 늦었어. 아, 늦었어요. 오디오 고장났어요. 본이 옵니다. 아, 진짜. 예. Yep. 하지만 죄송하게도 시작과 동시에 죽는 모습을 보여드리게 돼서 굉장히 안타깝습니다. 여러분, 눈 감으세요? 안 와? 오겠지? 아마 곧올 겁니다. <웃음> <웃음> 에이. 아니, 이거 처음에 내가 마우스가 안 보여서 그 화면 조종 하느라 죽었어. <laughs> 마우스가 안 보여서 안녕하세요, 찰떡이님. 화면 조정하다가 죽었어요. 아 세상 <laughs> 이게 탄이 갈수록 갈수록 빨라지죠? 주전자 끓는 소리가 안 나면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그리고 방금 전에 폭시 봤죠. 폭시 오면은 이거 돌리면 안 돼. 돌리다 딱 멈추고 다시 와야 돼. 1시부터 딱 시작할 걸. 아휴, 여기 바리에이션, 바리에이션 먼저 고치고. 아, 잠깐만, 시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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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간. 빨리, 빨리, 빨리. 인사부터, 인사부터. <laughs> 안녕. 입고 맞고. 됐다. 어, 씨. 안녕. 헬로. 아, 가. 갔다. 방금 전에 여기 토끼 있었죠? 토끼 있으면, 여기다가 안녕 치면 토끼 가요. 여기다 안녕을 계속 쳐주면 토끼가 갑니다. 에 괜찮, 전혀 그런 건 뭐... 아, 진짜 안녕. 갔다, 어이 토끼가 정면 출입이 많네요. 여기다 맞춰놓고, 안녕, <laughs> 안녕 계속 눌러줘야겠다. 토끼가 굉장히 자주 옵니다. 늑대 조심 하이 하이 늑대 조심 오디오 거치고 여기 토끼를 유인하는 거죠 하이 하이 어 근데, 이거, 방금처럼, 바리에이션, 아, 잠깐만! 빨리빨리빨리빨리. 빨리, 빨리. 안녕. 옥상 보고. 다음 전에 반짝반짝 할 때는 Hello. 캠 5에다가 치워야 돼요. 늑대 보고. 이거, 곰돌이 왔죠? 곰돌이 올 때는 그냥 여기다 안녕 한번 쳐주고. 저거, 신, 저 때, 다시, 그, 캠코드를 올리면, 곰탱이가 갑자기 아쪽, 아래쪽으로 쑥 들어가더니, 나한테 튀어나와. 쌩 가고 있으면 됩니다. 그냥 난 열심히, 안녕만 쳐주면 돼. 비디오 오류. 또 왔어! 아, 잠깐만! 타이밍, 타이밍 꾸져요, 지금. 빨리 가야 되는데. 이러면 토끼 오는데요. <laughs> 안녕만 쳐주고. 늑대? 하이. 늑대? 안 왔지? 뭐 이런데 나, 나오고. <laughs> 에라. 피. 아, 또 왔어. 하이. 봄. 또 왔어, 하이 또 늑대 보고 바리에이션. 아 잠깐만, 안녕, 안녕, 안녕 먼저 치고 없어졌죠. 바리에이션, 아 잠깐만, 아왜 꼬이냐? 이거, 이거 꼬이면 안 되는데요. <laughs> 안녕 치고, 오디오 고치고, 됐어, 끝났어, 안 망했어. 이거 순서만 정확하게 익혀주면 돼요. 삐삐삐는 그 비상경보음, 뭔진 모르겠는데, 여기다 그때 캡 5에다가 눌러주면 없어지더라. 고선님, 어서 오세요. 저 때, 그냥, 캠 5에다가, 한번 눌러주면 없어져요. 스프링 트랩이, 토, 끼 토끼. 토끼. 토끼가, 스프링 트랩입니다. 어, 아, 바리에이션. 아, 봐봐. 큰일 빠 했다, 씨. 잠깐만, 여기다가, Hi. 먼저, 안녕 치고. 늑대 없죠. 바리에이션 먼저 고치고 6시 아~ 방전에 늑대 걸렸으면 큰일 날 뻔했어요. <laughs> 4일째 이거 시작한지 20분도 안 됐는데, 4일째건 <laughs> 시작한지 20분도 안 됐는데, 4일째예요. 클났다. 너무 빨리 끝나는 거 아니야? 안녕하세요? 아이씨, 또 죽어야 됩니까? 아이스크림도 들고 있는데요. 먹고 죽으면 안됩니까?